눈을 보세요. 반짝반짝 두 눈을 고개를 숙이며 박수 두 번.
배꼽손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이은솔.
교회는 주님의 교회. 아, 아, 그렇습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눈을 보세요. 반짝반짝 두 눈을 고개를 숙이며
배꼽손 박수 두 번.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이은솔.
교회는 주님의 교회. 아, 아, 그렇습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띠용 빠지지 으아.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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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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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좋아. 날 부르시죠 누가 예수님, 날 부르시죠 누가 예수님, 날 사랑하죠 또 날 사랑하죠 누가 예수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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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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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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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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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좋아. 날 부르시죠 누가 예수님, 날 부르시죠 누가 예수님, 날 사랑하죠 또 날 사랑하죠 누가 예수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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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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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 좋아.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정성 어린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들리나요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사랑하는 아이들아 내게로 와 예배하라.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으로 불러주시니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요.
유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사랑함을 믿어요.
다 같이
아멘.
우리 함께 엄마별 아빠별 부르며 기도선 멋지게 준비해요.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소리 없이 내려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주셔서 우리 유아숲 친구들이 집에서 혹은 교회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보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었거나 미운 행동을 했던 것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요즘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져서 감기 걸리고 컨디션이 좋지 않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친구들을 깨끗이 낫게 하시고 늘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희망을 주신 이야기를 가지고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자라갈 수 있는 우리 유아숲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손길을 축복해 주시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우리 유아숲 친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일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셨어요입니다. 목사님과 함께 손요이로 성경 말씀을 읽어요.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들어가므로
이 물이 흘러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에스겔 사십칠 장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부릉부릉 우리 신나게 말씀 자동차를 타고 말씀 나라로 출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셨어요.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없이 말했어요.
아휴, 바벨론으로 잡혀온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내 나라도 아닌 이곳에서 우린 언제까지 있어야 할까요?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며 말했어요.
바벨론이 우리 고향에 있는 성전도 무너뜨렸대요.
기억나요? 하나님께서 성전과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성전이 무너지다니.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 모두 사라졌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셨어요.
에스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와 한 약속을 잊고 우상을 만들고 절했다. 그들은 큰 잘못을 했지만 여전히 나의 백성이다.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의 말을 전하도록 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성전으로 데려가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이었어요. 성전 앞에는 천사가 서 있었어요.
어, 어? 당신은 누구신가요?
에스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입니다.
어? 큰일 났어요. 저기저기 성전에서 왜 물이 나오는 거지?
에스겔, 걱정하지 마세요. 이 물이 흐르고 흘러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나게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시 살리실 거예요.
천사가 다시 말했어요.
에스겔, 여기를 보세요.
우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너무 아름다워요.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모든 나무와 꽃을 살아나게 한답니다. 숨쉬는 모든 동물을 살아나게 해요. 반짝반짝 나무 잎사귀를 건강하게 해요. 주렁주렁 맛있는 열매가 열린답니다. 열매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해요.
에스겔이 말했어요.
우와! 이제 희망이 생겼어요. 우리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고 싶어요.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읍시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꼭꼭 믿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 환상을 통해 성전 남문에서 흐르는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많은 것들이 살아났지요. 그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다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세요. 얘들아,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항상 함께 할 거야. 어려운 일이 있어도 희망을 주는 나를 잊지 마라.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꼭꼭 기억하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잘 믿는 우리 유아숲 친구들이 되어요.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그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하며 잘 믿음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유아숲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기쁨으로 정성으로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아드린 예물 위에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감사해요. 우리에게 언제나 희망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언제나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해요. 오늘도 감사한 마음을 모아 작은 예물 하나님 앞에 드려요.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희망이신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준비하여 드린 손길들마다 더 감사가 많아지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으로 날마다 기뻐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든 유아숲 가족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찬송하면서 유아숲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쁘고 멋지게 예배를 잘 드리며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꼭꼭 믿기로 약속하는 우리 유아숲 친구들에게도 박수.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